안녕하세요. 부동산 머니시티입니다. 현재 부동산 가격의 바닥이 어디인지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저는 눈치를 챘는데요. 부동산 투자를 오래 하다 보니 느낌이 옵니다. 요즘 정부의 대출 정책을 보고 확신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직 눈치 못 채신 분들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질질 끌지 않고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1월 부동산 가격이 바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23년 1월 가격과 가까워지면 꼭 매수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6월에 집값은 고점을 찍고 쭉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참 잘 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때 정부에서 23년 1월에 특례보금자리론을 출시하면서 기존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보다 훨씬 낮은 금리로 대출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시행 후 한두 달 눈치 보다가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해서 매수하기 시작했고 집값은 다시 상승하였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팔려나가던 특례보금자리론이 소진이 되면서 23년 9월에 중단이 됩니다. 그때 집값 상승이 주춤하면서 집값이 다시 하락하는 듯 했으나 정부에서 24년 1월에 신생아 특례 대출이라는 것을 다시 내놓으면서 또다시 집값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 집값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은 26주 연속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상승이 심각해지자 정부는 24년 9월 현재 스트레스 DSR을 시행하여 대출 규제를 시작하였습니다. 스트레스 DSR을 시행하면 기존보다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예를 들면 1억 연봉자의 경우 대출이 6.9억에서 5.7억으로 줄어듭니다. 이처럼 대출을 규제하면 아파트 매수할 자금을 구하는 것이 어려워지므로 매수 수요는 줄어들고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집값 상승이 멈추거나 하락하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특례보금자리론 출시 후 집값 상승했고요. 중단이 되자 집값 상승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다시 신생아 특례대출 출시되자 집값 상승했고요. 현재 스트레스 DSR 시행하였고 앞으로 집값 상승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대출 규제를 완화하면 집값 상승, 강화하면 집값 상승 멈춤 또는 하락입니다. 이렇게 집값 상승의 가장 중요한 키는 대출입니다. 여기까지는 팩트이고요. 이제부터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동안 저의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니 공감하셔도 좋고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비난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부터 23년 1월 집값이 왜 바닥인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정부가 대출을 이용해서 의도적으로 집값을 조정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미분양 아파트를 분양되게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지난 7월 기준 전국 미분양 주택이 약 7만 가구입니다. 특히 악성 미분양이라고 불리우는 준공후 미분양은 1만 6천 가구입니다. 통계 조작 이슈가 있었으니 저 숫자보다 실제는 더 많을 겁니다. 7만 가구의 미분양 주택을 판매해야 건설사와 은행이 무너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국민 개개인도 중요하지만 기업도 중요하고 국내 경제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무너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지켜줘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현재 33평 미분양 아파트 분양가가 6억이라고 하겠습니다. 만약 시세가 5억 5천이라고 한다면 그럼 분양을 받을지 기존 아파트를 살지 고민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집값이 더 떨어져서 기존 아파트가 4억 7천이 된다고 하면 사람들은 분양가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게 되고 분양을 받지 않게 됩니다. 1억 3천이나 싼 기존 아파트를 매수하여 올수리하여 거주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분양가 6억 아파트는 팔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집값이 너무 떨어져도 안 되는 것입니다. 집값이 너무 떨어진다 싶으면 대출 규제를 완화해서 집값을 상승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의 특례 대출로 떨어지던 집값을 일부러 상승시켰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죠. 집값이 너무 올라버린 겁니다. 오히려 22년 폭등 시기에 기록했던 고점을 돌파하였습니다. 서울 인기 지역에서 이러한 일이지만 서울 내의 다른 지역으로 번질까봐 겁나는 상황입니다. 서울 전역으로 상승이 퍼지면 그 다음 차례는 경기도이죠. 그 다음은 전국으로 퍼지는 겁니다. 집값이 너무 오르면 무주택자들은 너무 힘들어집니다. 1주택자들도 갈아탈 수가 없게 되어 불만이 쌓이고요. 이렇게 민심이 바닥을 치게 되면 정권이 바뀝니다. 집값 못 잡으면 정권 바뀌는 거 이번 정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값이 더 이상 못 올라가게 대출 규제를 다시 강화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왔죠? 저점은 23년 1월 집값이고요. 고점은 24년 8월 집값입니다. 정부의 대출 조절에 의해서 이 가격 사이를 왔다 갔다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23년 1월 집값에 가까이 가게 된다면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뇌피셜 한 개 더 나갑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알고 나가셔야 됩니다. 그럼 부동산 정책에서 정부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시간 끌기입니다. 집값이 내려가면 올리고 올라가면 내리면서 시간을 끄는 겁니다. 현재 집값이 계속 오른 이유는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공급 부족으로 오는 집값 상승은 어떤 규제를 내놓아도 잡히지가 않습니다. 규제를 강화하면 잠깐 상승이 눌리는 것일 뿐 언젠가 한꺼번에 상승하게 됩니다. 공급을 많이 해서 해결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지난 정권에서 3기 신도시를 지정해서 사업을 시작했고요. 이번 정권에서도 서울 지역 재개발을 신속하게 진행시키고 있고 그린벨트를 풀어서 아파트 공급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을 만들고 입주까지는 최소 8년이 걸립니다. 당장 물량은 늘릴 수가 없습니다. 3기 신도시가 2028년은 되어야 입주를 시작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후로는 꾸준히 많은 물량을 분양하고 입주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계획 중인 아파트가 순차적으로 공급되면서 공급 물량 폭탄으로 집값이 안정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최소 4년은 공급 부족에 심각하게 시달리게 됩니다. 이렇게 정부는 앞으로 4년 동안 시간 끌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결론 1. 23년 1월 집값이 바닥이니 그 가격 다시 오면 꼭 매수하자. 결론 2. 정부는 공급 물량 터질 때까지 시간 끌기 들어간다. 정부의 의도대로 시간 끌기가 통할지는 의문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고 폭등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내용은 다음 기회에 영상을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